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lanega입니다. 마무리하러 왔어요. 마무리. 일단 몬테 마을 백호샤를 먹고, 예, 그 다음에 오늘 좀 할 일이 많아요. 오늘 엔딩을 봐버릴 것 같습니다. 아마 몬테마을 백호샤를 먹고요. 그 다음에 에어포트 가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마운틴 갔다가 비앙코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아, 아이, 세 번 안 찍었어. 다시, 다시. 아, 이건 뭐야. 늦었어. 다시, 빨리, 빨리, 빨리. 아, 너무 급하면 안 돼. 너무 급하면 오히려 잘 안 되니까. 조금 침착하게 가볼까요? 랑고기는 삼, 세 번. 이거는 실패니까 치지 않을게요. 잡았다. 가자! 음, 왜 맞은 거지? 뭐 아무튼 어제 여기 백호샤까지 먹을 걸 그랬어요. 예, 이건 조금 실축이 맞았습니다. 실수가 좀 있었다. 뭐 어쩔 수 없지만요. 이미 지나간 것이야. 됐다. 이미 실수한 걸 되돌릴 순 없겠죠. 근데 여기만 먹어도 사십 코인이 찹니다. 나머지 육십 코인. 보통 저는 이렇게 두 번 슬라이드를 치는 편입니다. 그게 제일 안전했던 걸로 기억을 해서요. 일단 조금 천천히 가도록 합시다. 제 친구고요.
아, 이게 왜 맞? 아, 포키부터 다 먹고 가죠. 예. 아, 근데 온 김에 요시 바로 까고. 일단 이 코인. 어, no no no. 내 코인, 내 코인. 오케이. 일 코라도 이러면 좀 거시기 해줘요. 다 먹었죠. 포키도 잠깐 할게요. 이렇게 했을 때 삼 코인. 이렇게 해도 삼 코인. 그리고 나머지 벌 하면 끝나지 않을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벌 해보고 모자라면 포키 하든가 코떼기 하든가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마 한 사십 개 나올 수도 있어서 현재 육십오 개요. 삼십, 삼십 개 정도 되려나? 일단 삼 코요. 아, 예, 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네, 맞네요. 이십팔, 이십구, 이십구네. 이십구 코인. 얘는 안 주니까요. 이십구, 이십구 코인이다.
짠. 예, 이렇게 하면 백 코인은 금방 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얼마 안 걸려서 쿠키 하나 안 먹어도 됐구만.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큰일 날 뻔했어요. 오! 먹어! 아, 이 요시가 살아... 오! 초록 요시와 함께 마무리입니다. 요시가 사라질 뻔할 때 먹으면 이렇게 되는군요. 일단 저장해버리죠. 어차피 오늘은 끝내버릴 거기 때문에. 에어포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어포트를 가기 위해선 코인이 필요해요. 그래서 하나 먹고 코인 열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열 개가 됩니다. 에어포트 가보죠. 네, 돌아왔습니다. 에어포트. 이거 끼고요. 아야. 코인 다 안 먹어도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둘 다 미끄러졌네. 괜찮습니다. 다시 가서 지금 지금 끝. 꼬나리 먹고 예, 이 블루코인 먹으면서 이제 코로나 마운틴 빼고는 다 먹었습니다. 어, 뭐야. 트레이드, 아, 까비. 그냥 갈게요. 트레이드 마크. 아흔네 번째 샤인 획득입니다. 네, 됐구요. 코로나 마운틴 갔다가 이제 블루코인 열 개 먹고 그 다음에 돌아와서 바꾸고 비앙코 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마운틴부터 가죠. 가보도록 합시다. 그냥 넘어가도 돼요. 얘까지 먹어버려. 지금이야. 기다립니다. 진짜. 일단 불코 하나. 앞으로 아홉 개 남았습니다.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이제 보트 컨트롤 중요하죠. 얘가 제일 중요하고요. 아까 가던 대로 오른쪽으로 갈게요. 너무 오른쪽으로 쓰면 좀 거시기 하니까. 그렇지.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는 왼쪽으로 쓰는 편이고요. 약간 아슬아슬했다. 먹도록 합시다, 우리. 불코 특공대. 블루코인 특공대. 블루버드 말고. 일단 하나 먹고요. 열심히 틉니다.
먹습니다. 틀어요. 틉니다. 열라 틀어요. 너무 틀었다. 먹고요. 네 개 남았죠. 얘는 살짝 천천히 가서 이렇게 먹는 게 안전하고요. 뭐 하나 안 먹었나? 어디 거 안 먹었대? 잠깐만요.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뭘 안 먹었을까? 아, 안 먹은 게 아니라 지금 까먹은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잠깐 틉시다. 이거는 헷갈렸다. 오른쪽으로 빠져나오면서 먹었어야 되는데 제가 왼쪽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김에 먹을 수 없게 됐어요. 먹은 김에 돌립시다. 더 위험하니까. 더 위험하니까. 어, 봤다. 이런. 이러면 기술 써야 돼요. 됐어요. 돌아가도록 합시다. 기술까지 쓰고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남은 거는 불코 바꾸는 거랑 비앙코 가서 끓이는 거랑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와서 엔딩 볼게요. 오늘 엔딩 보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원래도 그럴 생각이었고요. 재활선. 네, 뭐 이제 어차피 오늘부로 병원 가면은 이제 딱히 저거를 안 해도 될 거예요. 재활은 그냥 평소 일상생활 하면 되기 때문에. 예, 바꿔주세요.
Yes. 이렇게 해서 스물네 개의 샤인을 먹었고요. 비앙코 가서 클리어하고 이제 코로나 마운틴 가도록 합시다. 가자. 그 스테이지. 풍차로의 길을 여는 그 스테이지입니다. 빠르게 깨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어려운 스테이지가 아니에요. 코인 먹기 싫은데. 어, 저기 보이시나요? 버프망? 저는 보입니다. 비겁하게 때리기. 비겁하게 때리는 겁니다. 저는 맞지 않습니다. 올라가 멋집니다. 이야, 너무 멋진 샤인이 아니더냐. 트레이드마크 백십구 번째 샤인 획득입니다. 온 열아홉 번째 샤인이죠. 계속 가도록 합시다. 이제 이 대장정도 또 마무리할 때가 왔습니다. 마무리하러 가도록 하죠. 가보도록 합시다. 아, 이런. 에헤이, 이건 좀 아쉬웠다. 자, 마무리하러 가도록 하자. 아야. 됐고요. 가보도록 합시다, 우리. 블루코인 먹느냐고 왔었으니까 어렵지 않게 클리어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옮길게요, 한번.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버텼다 가도 되는데 갈게. 네, 갈게요. 그것도 갈게요. 짠. 삼십 개의 목숨을 전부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스테이지당 블루코인이 보통 삼십 개 있거든요. 한 월드당. 저는 그러니까 한 월드당의 목숨을 전부 얻었습니다. 뭔 소리야 그게. 아무튼 뻘소리 집어치우고 빨리 깨도록 합시다. 벽에 박을 것 같다. 너무 틀어졌다. 벽에 박을 것 같다. 갖다 박자. 필요 없어. 모일 때. Nope. 이러면 안 되고요. 수직 낙하. 간만이라 이게 감이 안 잡힙니다. 다시 가볼게요. 여기까지는 상관없는데 얘가 문제거든요. 오케이. 아이씨. 물 부족이라니. 생각 못했고요. 사실 물 살짝 부족한 건 알았는데 그냥 갈 수 있을 줄 알았죠. 다시 가겠습니다. 다 올라가는 거 뭐하는 짓이야 그게. 하긴 어벙탄 게 너무 많긴 했어요. 어어 뭐야 뭐야 이게. 억울하네. 다시 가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빨리 가. 여기서 시간 손실하는 건 좀 이해가 안 된다. 빨리 가도록 하자 우리.
딱. 딱 도착했고요. 갑시다.
Wahaha! The water's great, hey, Junior?
Sure is, Papa.
Sure is, Papa.
Come on, Mama Peach.
Come on in, Mama Peach. Um, I think not.
Mario, you again? Don't you ever give up?
Mario!
Mario,
How dare you disturb my family vacation?
my, miss my time of vacation. Yeah. 어디가 패밀리냐? 멋대로 납치한 건 그쪽이지 않느냐? 일단 하나 컷이에요. 우와! 어, 뭐야? 요격은 좀, 요격은 좀 그래요. 어, 위험하다. 와, 뭐야 이게. 억까당했다. 빨리 찍죠. 세 번째 거 깰게요. 데미지 안 받았고요. 네 번째 거 깰게요. 아, 이게 안 되네. 한 번 더 뛸라 그랬구만. 때려잡아 그냥. 마무리. 네, 이제 크레딧을 봅시다. 정말 페이퍼 마리오 때부터 느꼈지만 양산 사기입니다 저거. 아니, 우리 플루드가 왼쪽 밑에 game over.
Mario, was I of assist um
아, 어세스. 어, 어, 아, 안타깝죠. 우리 플루드가 죽어버렸어요.
Mario, look.
Junior had got something difficult to
Junior, I've got something difficult to tell you about Princess Peach.
I know she's not really my mama.
Princess Peach.
Someday, when I'm bigger,
Someday I'm bigger. Let's fight Mario again.
I wanna fight that Mario again.
That's my boy. Well put, son. The Royal Koopa line is as strong as ever.
예, 디에스 때부터 이루어진 주니어의 소망이죠.
But for now, let's just rest a while.
물론 갤럭시 때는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진 않지만요. 석양을 같이 바라보며 뭔가를 느낀 마리오? 키노피오가 고쳤어요. 우리 버섯돌이가.
The vacation starts now.
Vacation starts now. 예, 이렇게 해서 오늘도 선샤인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선샤인도 역시나 마무리가 됐네요. 예, 이제 좀 쉬다가 크레딧 끝나면 얘기 이어서 하겠습니다. 비앙코부터 이어지는 예, 크레딧. 아, 당연히 지나간 미야모토 시게루랑 이와타 사토루는 얘기를 해줘야겠죠. 예, 가장 중요한 두 분. 이제 와서 보니까 순서가 비앙코, 리코, 핀나, 마레, 예. 시레나, 몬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간. 아, 제라토가 빠졌다. 비앙코, 리코, 핀나, 마레, 제라토, 시레나, 몬테로 가네요. 예, 백이십 개를 모으면 얻을 수 있는 사진 한 장. <laughs> 뭐 이거보다 더 중요한 특전은 이거죠. 백이십 개의 모든 샤인을 획득했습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Yes. 짜란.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재활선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Restart. 예, 이번에도 마무리를 했네요. 스코어 보면 예, 역시나 똑같고요. 예, 이로써 이번 재활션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활 선샤인 봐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입니다. 바이바이.